안녕하세요, 오지조입니다. 오늘은 사월 십일 업데이트 소식이 있는데 생각보다 기대가 조금 실망한 게 있어. 왜냐, 첫 번째 중요한 건 레이드가 바로 나오는 게 아니고 레이드 준비해라 하면서 이벤트가 된 거고, 신규 컨텐츠가 생겼는데 그냥 여러분들이 아는 시련의 탑이 생겼다 정도, 플러스 약간 버그, 텍스트 오류, 표기 오류 이런 것들이 많아서 그런 것들이 대규모 수정이 되었다는 정보들, 그걸로 인한 또 버그도 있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수정되면서 직업별 간접 너프 뭐 이런 느낌? 상향? 그거까지 싹 정리했으니까 한번 보시죠. 첫 번째입니다. 만우절 기념 이상한 양을 찾지 마세요. 이 선글라스 주는 거 있죠? 아직 유효합니다. 엠 누르셔가지고 티르코네일에 목장으로 가시면은 여기 이상한 양 있어요. 걔 누르면은 줍니다. 꼭 받아가시고요. 선글라스 아직 못 받으신 분들 은근히 많을 거예요. 예, 이거는 사월 일일 날 해가지고 정보가 아직 선글라스 못 받으신 분들은 위치까지 공유해드렸으니까 바로 가시고요. 요거는 제가 별도로 뭐 영상을 올릴 수도 있는데요. 무슨 생각보다 쉬워요. 근데 보상이 그렇게 달달하지 않았고요. 일 회 추가가 됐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하루에 오 회 실패하거나 나가도 횟수가 차감되고요. 처음 시작하면 궁 게이지가 풀로 차기 때문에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모아 삼방에 빡 이렇게 파티 당연히 안 되고요. 부활템 사용 불가에다가 오십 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십 일 동안 이제 한 방에 다이렉트로 가면은 십 일 안에 끝나는 컨텐츠며 오 단계별 보스가 있어요. 이 보스를 깨니까 미스틱 상자 천구백사십을 줬습니다. 예, 그것도 한번 까보시면서 타임 어택이면 몬스터 처치다. 이 중간에 있는 초석을 지키는 거거든요. 시간 동안. 생각보다는 쉬워요. 제일 어렵게 느낀 게 일 다시 이랍니다. 요때 살짝 위기가 이제 좀 있었다. 일 다시 이만 조심하고 일 다시 오까지는 뭐 무난하게 깰 수가 있습니다. 어? 야 그거다. 코난! 코난이다. 코난! 코난 범인이야! 아! 코난 범인! 너였구나! 뭐 가자. 망령의 일 다시 일 백이십 초 클리어고요. 보니까 자 올라가 백이십 초 망령의 탑 개방됐다. 몬스터 제한 시간 활성화된다. 오케이. 하루에 도전 횟수가 정해져 있으면 부활 아이템 사용할 수 없다. 사, 빠, 범위 미쳤다. 일, 삼, 사, 일, 돌진, 이, 사, 우와, 시원시원하네. 일, 목표 클리어. 잠깐만, 내가 이거 만원 벌라고. 내가 만원 벌라고. 만원은 좀 개짜치네. <laughs> 일 다시 이가 노답이라고? 한번 보자. 일, 왔다. 일, 이, 궁수병. 궁수병부터 잡아야 돼. 아우씨.
빨리빨리 잡아야 돼요. 그나마 내가 이동기가 있어서 다행이긴 한데. 와우. 어렵진 않네. 궁은 바로 차니까 바로바로 쓰면 될 것 같고. 와, 잠깐만. 와, 어, 아, 잠깐만. 어, 내 장판, 내 장판, 내 장판. 나의 장판. 나의 장판. 범위 늘려주고. 아, 어렵진 않은데요? 아, 약간 원딜이 좀 빡세요, 여기가. 이 층이. 생각보다 난이도 어렵진 않네요. 오, 정령의 흔적. 자, 다음 층도 가볼게요. 죽지만 않으면 될 것 같은데요. 음. 궁은 딱 한 번 쓸 수 있을 것 같아, 보니까 사이즈가. 여기로 가서 그냥 궁을 그냥 바로 긁어버려. 아! 아끼다 똥된다. 어, 보스구나. 아, 맞다. 보스층이라 마지막은. 오, airborne까지? 우와, 씨, 뭐야. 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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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Airborne. 오, 빠, 일. 궁으로 마무리 심하이. 아, 내 궁. 자, 이렇게 해서 이번에 새로 생긴 레이드는 없어요. 참고로 레이드는 없고 이거 생겼고 이렇게로 레이드를 준비하는 이벤트가 생긴 거고요. 모아라 발바닥 이벤트가 시작되는데요. 요거랑 레이드 이벤트가 같이 진행됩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이벤트 눌러보시면은 레이드 이거죠. 좀 짜치는 게 레이드를 준비하라 이벤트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전투력 달성하면은 은동전 열 개 주는 거랑 촉매, 그리고 심층 던전 열 번 하면 십 불 원 개념으로 곡물 하나 더 주는 거, 요 이벤트. 그래도 보석 상자는 나름 S급이네요. 요거를 받을 수 있고 촉매까지 룬파편, 검은 구멍 열 번, 연금술 오십 회 이렇게. 레이드가 나온 게 아닙니다. 레이드를 준비해라 이벤트입니다. 이십 일 동안 진행하니까 최소 이십 일 동안 레이드 없어요. 신캐 없어요. 모아라 발바닥 스탬프 해가지고 여러분들 요거 백이십 개 하루 채우는 게 미션이에요. 일 일 퀘스트 추가. 상점을 안 가도 됩니다. 잠깐만요. 요거는 서버별이라서 부캐는 당연히 안 되고요. 예, 요거는 캐-, 카운팅이 무조건 본캐, 그러니까 하나만 됩니다. 참고로 요거 스탬프를 주는데 상점에 가보시면은 요거 위에 거 두 개랑 다섯 개 총 요거 바꾸시면 됩니다. 웬만하면은 다 교환할 수 있게끔 계산 안 해봐도 알죠. 백이십 개니까 하루에 곱하기 십삼 하면은 적어도 한 만 천이백 개는 먹잖아요. 싹 해 바꿔보면은 천이백 개는 싹 됩니다. 이런 건 계산할 필요도 없어요. 룬 재설정 프리즘, 보석 스킬 세공기, 촉매 두 가지, 룬의 파편이고요. 필수 교환. 일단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던전 일반 몹을 잡았을 때 열한 개, 클리어 두 개 추가해서 열세 개. 던전은 제일 적게 먹을 수 있고요. 당연히 이제 사냥터가 제일 좋습니다. 오늘 올린 영상 중에 reroll을 돌려가지고 몬스터 처치 변경을 싹 다 돌려라. 그러면은 한 방에 끝나고 빨리 끝나고 이벤트까지 더 많이 받을 수 있겠죠. 돌려놓으면은 뭐 일 일 백이십 개 받는 거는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던전 몬스터 처치 및 클리어 보상으로 획득 가능하다고 여기 적혀 있죠. 참고로 심층도 스탬프 획득 가능합니다. 확인했고요. 요거를 하기 위해서는 늑대의 숲으로라는 퀘스트를 진행하면 돼요. 고양이 발바닥 퀘스트. 근데 이거는 사실은 웬만하면 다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냥 몬스터 잡아보고 이벤트 들어가셔가지고요. 요거 카운팅 되는지만 확인해 보세요. 잡았을 때. 참고로 L 눌러가지고 그림자를 따라서 퀘스트는 망령의 탑 진행하는 퀘스트예요. 그래서 요거를 진행하면 망령의 탑이다. 레이드 이벤트에서 얻을 수 있는 건 곡물 한 개가 제일 좋고요. 상점이 좀 초기화되고 했는데 데카로 구매할 수 있는 곡물이 하나 추가됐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요거를 상점에 들어가서 직접 교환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캐시 샵. 주간, 월간 이런 것들은 이제 과금하시는 분들이 초기화됐다는 거. 뭐 룸파편 이런 거 인기 많네. 오만 원에 이거 룸파편 칠개 백 개 데카. 요거는 이제 과금하시는 분들 거고, 쭉 내려가면 아 패키지 쭉 내려가면은 스페셜 있죠. 요게 서버병 한 번이네. 이천 데카 무조건 사야 되겠죠. 곡물에다가 총매 이백 개니까 이거 사면 됩니다. 원래 사야 되는 거 데카로 들어가서 요거는 주간, 요거는 일 일 은동전. 캐시 샵 패키지만 구매하신 분들은 이제 얼마 안 남았겠지만 은동전도 계속해서 나쁘진 않거든요. 근데 지금, 지금 생각해보니까 요거 계속 안 사고 요거 두 개도 나쁘지 않다는 게 좋네. 지금 생각해보니까 한 이백, 삼백 포인트 있으면 이건 뭐야? 이건 됐고, 요것도 어떻게 보면은 필요에 따라서 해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조금은 듭니다. 골드로는 무조건 보물상자 열 개 max 때려주시고요. 그리고 요거 갱신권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색깔 원하는 거, 지정 염색약 이런 거 에프이, 에프이가 최고예요. 요거는 무료 한 번이고 다음날 이거 그대로 유지되어 있거든요. 요거 받으시면 됩니다. 여기서 나올 수 있는 흰색 에프이, 에프이가 최고예요. 제일 중요한 거죠. 캐릭터 클래스별 표기 오류, 그리고 버그 픽스로 인한 너프 상향, 뭐 이런 것들을 한번 정리했습니다. 밸런스 패치라기보다는 버그 픽스로 인한 변화들이 있으니까 본인 캐릭터가 나오면은 집중해서 보시고 아는 정보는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아는 선에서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스킬 카드 및 룬 카드의 스킬 캐스팅 속도가 텍스트 오류였다, 캐스팅 속도로 변경되었다, 이런 것들이 많아요. 근데 요 텍스트로만 봤을 때는 이게 비정상적이다, 이런 것들이 원래 데미지가 셌는데 약하게 됐다, 이런 거는 직접 확인해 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고점하고 바로 갈게요. 일부 클래스에서 궁극기가 비정상적으로 취소할 수 있었다. 궁캐슬 무적의 화법이 좀 떠오르는데요. 이렇게 되면 화법이 버그 픽스가 되면서 간접 너프가 됐다고 봐도 됩니다. 일부 스킬의 스킬 태그 효과가 비정상적으로 수정되었다, 뭐 이런 것들이거든요. 각 클래스 일부 스킬 설명이 표기 오류가 많았답니다. 다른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표기 오류뿐만 아니라 정상 적용 안 된 것도 분명히 있을 거야. 하지만 말은 표기 오류라고 적어놨습니다. 투지 스킬 카드가 체력 회복량을 표기가 사 퍼센트로 변경. 그러니까 이게 사 이렇게 적혀있으니까 뭐야 이랬는데 퍼센트 연속 배기 스킬 맹공의 각인을 했을 때 공격력 증가 버프의 설명이 잘못되었대요. 이런 말입니다. 이게 좀 아쉬운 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어떤 설명이었는데 어떻게 표기가 바뀌었는지 전후를 적어놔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각자 본인 캐릭터를 요 스킬들 연속 배기 스킬에 맹공의 각인 확인 이런 게 필요합니다.
기존에 뭔지 내가 자료가 없는데 확인할 수가 없잖아요. 지금은 딱 수정된 것만 볼 수 있어서 요게 좀 아쉽습니다. 조금 더 이런 것들은 좀 디테일하게 찝어줘도 될 텐데, 그죠? 전장의 함성, 표의 각인 같은 경우는 후지 스킬이 최고조일 때 스킬 버튼이 활성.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이제 간파 같은 걸로 예를 들면 제 거 스킬 불이 들어오는 게 있어. 이 불 표시 때 딱 누르면은 뭔가 효과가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 원래는 안 나왔어, 불 표시가. 그래서 조금은 어떻게 보면 사용 스킬이 쉬워졌다. 그때 딱 누르면 된다, 뭐 이런 거거든요. 그런 개념이고, 전사 스매시 스킬에 참격의 각인을 적용하면은 스킬 카드의 화상 지속 데미지 부여 조건이 잘못 표기되었대요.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전사는 요거네요. 검술사 같은 경우에는 질풍배기의 무의죠. 삼 번 스킬이고 버프 효과가 표기되지 않았대요. 그거가 표기가 되고, 대검전사 같은 경우에는 가르기 스킬 중에 탄력의 각인이 적용 시 재사용 정보가 표기되지 않은 거 표기를 하게 됐고요. 장궁병 같은 경우에는 쉘 브레이커 스킬의 내상의 각인 적용 시 설명 표기 수정, 약화 효과 내상으로 표기가 변경됩니다. 이게 이 말은 지금 정상 적용됐는데 표기 오류다 이런 말이거든요. 지금 특히나 요거 장신구의 집중 스킬 있죠. 집중 스킬의 일부 설명이 변경되는데요. 변경 후에는 스킬 차징이 가능해지며 차징 단계에 따라 타격 범위가 타겟을 향해 집중된다라고 변경됐답니다. 장신구 룬 중에 스킬 룬 집중을 한번 유심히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원소술사, 예, 원소술사 룬은 요거고요. 지속피해 있으면은 공증 삼 점 오 퍼센트까지. 생명, 어, 요거 제가 버그다 이렇게 했죠. 영 퍼센트, 요거 영 점 오로 바뀌었고요. 차징 단계에 따라 요렇게 바뀌었다. 마법사 같은 경우는 마나 인피니트 스킬 카드가 퍼센트로 바뀌고, 서리가시가 일부 설명이 변경되는데 요 말이 조금 와닿지가 않아요, 솔직히 말하면은. 예, 그래 왜냐면은 이거를 써보질 않았으니까. 써본 사람들은 이제 어떻게 변했는지, 원래 이랬는데 이렇게 변했다, 요랬는데 요래 됐습니다, 그런 느낌으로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 요거는 좀 변했다. 근데 이거는 직접 확인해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요거는 넘어가도록 하고요. 화염술사 같은 경우는 잿더미가 있어요. 이게 올라오는 거 있잖아요, 오 번 스킬. 그게 곧장 폭발되지 않고 화염구 형태로 응축하여 타겟을 향해 발사한다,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직접 잿더미를 써보면서 어떤 변화가 있는지 본인 캐릭터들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빙결술사 같은 경우도 여기 십오 점 영인데 그냥 초 추가됐다. 요게 좀 애매해. 그러니까 힐러가 삼 단계 총합 회복량이 비정상적으로 표기됐대. 그러니까 정상 적용인데 표기만 오류됐대요. 그 표기가 높게 표기되었는지 낮게 표기되었는지 그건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회복량이 비정상 표기였는데 현상 수정했다. 사제 두 가지 스킬이 회복량 증가 효과 표시, 이것도 동일하게 변경되었다. 근데 이거는 표기 오류가 안 적혀있거든.
켈레크로스랑 다비드 다 뭐고 다바인 윙인가? 요거를 신성을 소모하면은 회복량 증가 효과 표기 방식 동일해졌다. 요거에 따른 변화 댓글을 좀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궁금해요. 예, 요거 저도 궁금하고, 수도사 같은 경우는 비정상 표시 병력장이, 이거 제가 봤을 때 데미지 뽕을 좀 느꼈는데 표기가 너무 넘사로 되어 있는 거야. 데미지는 똑같아. 근데 데미지 뽕이 줄었다. 표기 오류. 비정상적 데미지 표기. 그죠? 병력장. 수도사의 업화 스킬은 이거를 모두 소모해가지고 또 데미지와 장판 같은 거거든요. 아군 회복시키는 건데 요것도 이렇게 변경이 돼서 추가된 내용, 요거에 따른 어떤 변화들. 음유시인은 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요거 한번 확인해야 됩니다. 테, 테스트가 필요하고요. 이 파티 플레이 시 공격 십이 퍼센트 증가라는 음유 계열의 악사, 댄서, 음유가 있죠. 내가 파티를 만들었어. 그러면은 나 혼자 솔플 할 때도 이게 적용일까? 요게 테스트가 필요합니다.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한 내용이고, 스킬 동작이 바뀌면서 변하는 게 좀 많아. 일단 검술사부터 보면은 간파가 약간 벽돌도 있었거든요. 이게 갈 수 없는데 여기까지 가는 거야. 어떻게 보면 버그 픽스예요. 그거에 따른 살짝의 아쉬움 있을 수, 이거는 원래 근데 버그라서 수정돼야 되는 부분이었고, 질풍배기의 삼 번 스킬이거든요. 피바람 각인이랑 무희의 각인이 중복 적용이 됐대요. 근데 이거는 삼 번 스킬, 삼 번 스킬 똑같은 거기 때문에 어차피 한 개만 적용이 됐어야 되는데 중복 적용이기 때문에 버그 픽스가 맞고요. 화염술사 같은 경우에는 인페르노 스킬 컷신 연출에 따라 이동으로 취소할 수 있는 현상, 이게 어떻게 보면은 간접 너프다. 어, 개꿀이었는데, 빙결술사는 또 어떻게 보면은 간접 상향이에요. 왜? 파편의 각인을 적용했을 때 아이스 스파이크, 보호막 만료 시 폭발의 피해 데미지 증가 효과가 적용되지 않았답니다. 오히려 이제 이게 적용되면은 조금의 딜이 더 올라갔죠. 그러니까 간접 상향, 이거 버그 픽스. 사제 같은 경우에도 전체적으로 살펴보면은 어, 파티 플레이 시 우연히 만남했을 때 정상적으로 적용되지 않았던 것들, 그런 것들이 적용이 된다고 하니까 어떻게 보면은 올라갔다. 수도사는 솔직히 낮아진 것 같아. 간접 너프. 왜냐? 비정상적인 데미지를 주는 수정을 했으니까. 이게 아마 센 건데 낮아진 느낌. 음유시인은 뭐 따로 없습니다. 죽은 척하기 스킬 기만의 각인을 적용하면은 서프라이즈 샷이 지속 피해가 아니고 즉시 피해로 수정된다고 합니다. 엠블럼 중에서 이 삼 티어거든요. 크게 상관없는데 특히나 단단함 이런 것들, 요거는 뭐냐면은 희귀예요, 희귀. 요게 발동 시점 표기 오류라고 합니다. 이거예요, 이거 필요 없어요. 단단함 이거 삼 티어라 가지고 요게 공격 적중 시 전투 종료 시까지 십오 초마다 요렇게 바뀐 것 같아요. 전설로 올라간 거는 공격 적중 시 전투 종료 시까지 십오 초마다. 네, 그런 것들이 표기가 오류가 됐었다. 아까 원소술사 제가 공격력 증가 표기가 실제 버프 공격력 숫자 동일하게 표기 이거죠. 확인하시고요. 끝.
Baby, skinny, baby, skinny, baby, skinny.